안녕, 시윤티비의 시윤입니다. 오늘은 아이브 버전 하트 티라미수를 갖고 왔습니다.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숟가락은 다르게. 아이브 버전 하트 티라미수를 사면 사인을 준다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사인이거든요. 여기에 사인이 적혀 있어요. 이렇게 눈송이처럼 예쁘게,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딸기 모양 초콜릿이 있습니다. 이거 먼저
와우!
유진, 유진 언니의 사인이 들어있고 원영이 언니의 사인이 들어있다.
별로 안 기뻐하는 것 같은데요? 우와, 놀래야지. 음, <laughs> 알겠어요. 자, 그럼.
원영이 언니에 들어있던 하트 티라미수를 한번 까볼게요. 음, 코코넛 냄새, 초콜릿. 한번 부셔볼게요. 소리가 그것보단 약하네.
그 코코넛, 이 코코넛 가루 때문에 그래.
이거는 아까우니까 빼놓을게. 몽실몽실. 코코넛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안에 딸기, 딸기 요거트 같은 맛이 나가지고 맛있어요. 이 초콜릿도 같이 한번 먹어요. 딸기 요거트 맛. 시윤이의 하트 티라미수 먹방이었습니다.
시작은 항상 다 이룬 것처럼 엔딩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겁내지 않고 마음을 쏟을래 내 모양대로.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어디에서도 내 맘을 지키기. Only but then 자유에 맡겨둘래. 다 알게 될 거니까. So you can love me, hate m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Try me, I'll break free.
You will never be, never be, never be me.
아, 나도 몰라요. <laughs>
We are rebels in our heart, 꺾이지 않아. We are rebels in our heart.